고기를 구워 먹으려면 돌을 구해야 돼, 여러분. 아, 거미 씨발. 어, 놀래라. 하하하, 돌이 여기 좀 잘네. 아, 너무 두껍다. 이 정도 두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불을 좀 세게 피워야 되거든, 요 정도면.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이건. 야, 마땅한 돌이 없네. 저거 뽀사도 되겠지? 어차피 사람들 다시 오는 사람들 없으니까. 아, 기침이 나왔네. 돌 줘.
도진 디 팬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미친놈아 돌탑을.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다. 자, 돌 씻을게요. 모래 없나?
미수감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미수감님이 칠백십칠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자갈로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게. 불 안 퍼지.
침, 팬치꾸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베르 예약.
일 인치 카메라 잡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 다 먹고 대다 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고기 줘 말어. 주세요 이거.
주세요.
아직까지 내 거야.
아, 나도 좀 마실 거 하고 가오지.
아니 왜?
마실 거 없나?
니는 원시인이야.
차에 물도 없나?
그냥 저게 계곡물 마셔.
야, 이 새끼야, 요즘 자연인이 누가 계곡물을 먹어, 씨. 비계로 불판 닦아야 되니까.
개덕이 먹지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비계 가지고 불판이가.
오, 뜨거라.
나무 젓가락.
도진 뒤 팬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핑신아 톱질하는 반대손이 장갑 껴야지 톱질하다 손 썰려고 그러냐?
좆됐다. 굵은 소금은 아니고 가는 소금이네. 그래도 좋아, 가는 소금. 이렇게 마른 나무. 툭 하니까 부서지네. 야, 근데 개덕이 오늘 좀 멋있지 않아? 좀 똑똑해 보이는데? 되게 하는 것마다 착 일사천리야 이게. 성장인가 이게?
원, 투, 쓰리님이 별풍선 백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있다.
<laughs> 고맙다. 백오십. 집중해봐. 잘 구워졌습니다. 팔백십 명? 씨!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아니 우리 빙빙 형님 어디 갔노? 움막지락 해서 움막지 있더니
무단침입 할매님이 별풍선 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꺼이다겸악당님이 별풍선 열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얼음, 뭐고 음식인요.
열다섯 개가 전자녀야? 열다섯 개가 전자녀예요, 악당 형님? 여기서 와 불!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불 붙었어? 왜 이래 불! 다리 다리! 다리 존나 뜨거워!
개덕이 고생하네.
음, <laughs> 음.
무단침입 할매님이 별풍선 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얼음.
누나 이걸 원하는 거였지? 이걸 원했지? 해줄게. <laughs> 야, 야, 소금 찍어가. 와, 진짜 맛있다. 아유, 뜨거.
인국 일로와. 앉아, 인국이. 앉아. Nope. 앉아. Nope. 앉아. 와, 숨 크는 거 봐, 저거. 고기 숨 큰다. 앉아. 인국 손, 손, 앉아. 인국이 앉아. 손, 앉아. 오늘 하기 싫은 거. 많이 먹어, 인국아. 먹어, 빨리. 인국이가 내 옆에 있으면 안 먹어. 고기 같은 거는 옆에 있을 때 안 먹더라고. 엄마, 오리 백숙 하나? 오리 백숙 한다 깨매.
뭐, 뭐,
삼겹살 두 줄 먹었다.
어, 죽겠는데 니는 거기서 엄마 야 발 씻고 들어와 뭐래 저 발 씻고.
어, 어, 빨리 씻고 올게. 엄마, 오늘 새로 오신 분들 많은데 인사 좀 해드려라. 응?
서개덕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야, 나 고무신 신었는데 여기만 탔어. 봐봐. 고무신 신었는데 여기만 탔어. 실화야, 이거.